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쏘야볶음을 만들 거예요. 비엔나 소세지 두 팩을 준비합니다. 이거는 미니 비엔나라 칼집을 두 번만 넣어주었어요. 그리고 이 비엔나나 아니면 햄 같은 거는요, 물에 한번 헹궜다가 해주세요. 데쳐서 하시면은 더 좋은데 헹궈도 해도 묻어있는 첨가물이 충분히 씻어 내려가서요, 좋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데치면 더 좋겠지만 데치면 맛이 없어서요, 저는 살짝 씻어가지고 하는 방법으로 해요. 양파 반 개를 받은 모양으로 썰어 놓습니다. 적 양배추 한 입은 양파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. 재료 준비는 다 됐고요. 이제 볶아볼게요. 궁중팬을 가열시킨 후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넣습니다. 마늘 반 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. 마늘 향이 올라오면 썰어놓은 양파를 넣고 볶습니다. 양파를 넣고 살짝 볶은 후 비엔나와 적 양배추를 넣어주세요. 비엔나를 살짝 볶다가 양념을 바로 해주는데요. 굴소스 한 스푼, 스리라차 소스 한 스푼, 마요네즈 한 스푼, 양념이 배이도록 약불에서 볶아줍니다. 아마 아이들이 있는 집은 수없이 이 비엔나 소세지를 해 주셨을 거예요. 하지만 이렇게 마요네즈 넣고 볶는 건 처음 보셨을 것 같아요. 마요네즈를 넣고서 볶다 보면요, 이 마요네즈가 오일이 분해가 돼서요, 오일 역할도 해줘가지고 굳이 오일이 적다고 넣으실 필요가 없고요. 조금만 오일은 살짝 넣다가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. 다 익힌 후 물엿 한 스푼, 파, 통깨, 후추 넣고 불을 끈 후 예열로 볶아내면은 맛있는 쏘야볶음 완성이에요.
저희 집 아들들은요, 지금 다 커가지고요, 성인인데도요, 이런 소세지나 비엔나 같은 거를 무지 좋아해요. 어릴 때부터. 그래서 이 비엔나를 참 많이들 해줬는데요. 근데 쏘야 볶음보다는 그냥 비엔나만 구워서 머스타드나 칠리 소스에 찍어 먹는 걸 더 좋아해요. 그 이유는 쏘야 볶음 하면은 케찹이랑 뭐 그런 걸 넣기 때문에 신 거를 싫어해서요. 그걸 잘 안 먹더라고요. 어릴 때부터. 그래서 아주 진짜 일 년에 한 번쯤 해줄까 하고서는 어떻게 하면 시지 않은 맛으로 해줄까 하다가 케첩이 안 들어가는 쏘야 볶음은 만들 수가 없더라고요, 그전에는. 그래서 생각하다가 제가 이번에 이렇게 한번 양념을 바꿔서요. 케첩 대신 스리라차 소스를 넣었고요. 그리고 마요네즈를 살짝 첨가했어요. 맛을 좀 중화시키려고요. 그랬더니 정말 맛있는 쏘야볶음이 되었어요. 아들들이 이제는 너무너무 잘 먹어요. 아이들에게도 맛있고 순한 맛으로 좋은 쏘야볶음 맛있게 해드세요.